네, 2012년 데뷔해서 10년 꽉 활동 채운 BTOB의 이민혁은 어떤 사람이고 그리고 이번에 솔로 두 번째 앨범을 내는 이민혁은 어떤 사람이고 어떤 모습을 더 대중에게 남기고 싶은지 부탁드릴게요. 지난 솔로 1집 때는 아마 지키랜 하이드 같은 모습을 남기고 싶다라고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는 좀 달라졌는지 또 궁금해서요. 네. 답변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B2B의 이민혁과 호타는 어떻게 다른가로 좀 <웃음> <웃음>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10년 동안 열심히 이제 달려오고 있는 B2B 이민혁은 말 그대로 그냥 저의 인간적인 모든 면을 그냥 솔직하게 보여드리고 있는 이민혁인 것 같아요. 네. 뭔가 꾸며짐이 없고 어 이제 멜로디 분들과도. 인간적인 면모를 굉장히 많이 보여드리거든요. 소통도 많이 하고 네. 편하게 어떻게 보면은 동네 친구처럼 소통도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음, 편안한 친구 같은 이민혁이라고 한다면 이제 솔로 이집으로 컴백을 하게 된 이민혁 허타는요. 제가 어린 시절부터 꿈꿔왔던 좀 이상적인 모습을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좋아하는 음악, 좋아하는 이미지, 좋아하는 무대. 이런 거에 좀 결정체? 어, 좀, 네. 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이상적인 거를 다총 집합시켰다. 음. 네. 사람마다 이제 취향이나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뭐 모두의 이상적인 그림은 아닐 순 있습니다만 네네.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다 담은 게 헛하고요. 그때 이제 지킬 앤 하이드 같은 이미지를 어필하고 싶다라고 했던 부분도 저의 이런 다양한 모습들, 다양한 매력들을 알리고 싶다라는 의미였거든요. 근데 이번 앨범으로도 마찬가지로 b 뭐2 b 의 이민혁이든 허타 이민혁이든 어 이렇게 정말 다, 다양한 매력을 갖고 있다, 어 이런저런 색깔을 낼수 있는 사람이다 를 어필하고 싶은 마음, 네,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